여러분은 누구랑 있을 때 제일 편안하고 즐겁다고 느끼시나요? 저는 지금까지 인간관계들을 돌아보면 저를 알아보는 사람? 서로가 서로를 누구보다 잘 알아보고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이랑 같이 있을 때 제일 편안하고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또 반대로 아무리 오랜 시간을 함께 해도 서로를 알아보고 특별하게 생각한다는 공감대가 없으면 그런 관계는 별 미련 없이 정리하게 되더라고요. 알아본다는 건 예를 들어서 남들은 보통 외모나 어떤 외적인 이미지를 보고 저한테 기대하는 역할들이 있는데, 저를 진짜로 알아보는 분들은 남들은 잘 모르는, 또 어쩔 땐 저 스스로도 잘 모르는 제 어떤 면면들을 발견해주고 되게 특별하게 생각해주는 거죠. 특히 저는 혼자 있을 때나 아니면 강아지랑만 있을 때 나오는 텐션이라든가 있는 그대로의 모습들이 밖에선 잘 드러나지 않을 때가 많은데, 있는 그대로의 제 모습을 알고 싶어 하고 또 좋아해주는 분들한테 그만큼 저도 마음이 더 열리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결국 모든 인간관계의 핵심이라고 생각합니다. 친구 사이든 연인 관계든 아니면 직장 동료 사이에서도요. 그래서 오늘 주제 이상형 만나는 법에 대해서도 우선 이 부분을 대전제로 깔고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남들은 잘 모르는 그 사람만의 숨은 면모를 잘 알아봐 준다. 그래서 그 사람이 우리 옆에 있는 동안만큼은 자유롭고 편안하게 느낄 수 있도록. 첫 번째는 팬보이, 팬걸을 자처하지 않는다. 최애라든가 이상형 있으신가요? 그런 이상형이나 이상형이랑 비슷한 분을 실제로 마주치거나 만나본 적도 있으세요? 저는 있습니다. 근데 영화나 드라마를 보면 되게 유명하거나 대단한 사람을 꼬시는 건 그 사람들 앞에서 전혀 쫄거나 주눅들지 않는 캐릭터들일 때가 많잖아요. 근데 이런 클리셰가 클리셰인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면 현실에서도 비슷하거든요. 너무 잘생기고 예뻐서라든지 아니면 어떤 능력이 엄청나다든지 우리가 좋아하는 특징을 가진 분들을 보면 당연히 동경하는 마음이 생기잖아요. 근데 사실 그렇게 엄청 대단하고 다른 종족인 것처럼 보여도 결국 똑같은 사람입니다. 오히려 멀리서 볼수록 우리가 상대에게 어떤 이미지를 더 씌우거나 더 이상화하게 되면서 되게 동떨어진 존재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그냥 그 사람의 어떤 이미지를 좋아하고 동경하는 자체로 즐겁다면 그렇게 좀 멀리서 덕질하는 걸로도 충분히 즐겁겠지만, 왜냐면 로맨스라는 게 원래 그런 간극에서 오는 거라고 하잖아요. 중세시대의 기사들이 영주랑 이미 결혼한 귀부인들을 흠모하면서 시를 썼던 것처럼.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그 사람과 가까워지고 친해지는 게 목표라면 상대가 범접할 수 없는 존재라는 생각에서는 조금 벗어나야 합니다. 최소한 그 사람을 대할 때는 그런 마음을 너무 티내지 않는 게 좋고요. 핵심은 저자세를 취하지 않는다입니다. 물론 그렇다고 그 사람이 별거 아니라는 식으로 깎아내리라는 게 아니고요. 그분들의 어떤 멋있고 대단한 점을 좋아하고 인정하되 너무 일방적으로 떠받들고 찬양하는 것 같은 모습은 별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분들이 어떤 성취를 이뤄내고 그 위치까지 가게 된 점은 당연히 인정받고 박수받아 마땅하지만 또 그분들만 가진 고민들이 있을 수 있고 그런 남다른 이미지 때문에 오히려 주변에 잘 터놓지 못하는 어려움들이 있을 수도 있고요. 누구나 자기만의 과제가 있고 그걸 누가 대신 해결해 줄 순 없더라도 들어주고 이해받는다는 느낌만으로도 되게 힘을 많이 얻잖아요. 남들 눈엔 그냥 처음부터 잘났을 것처럼 보여도 누구나 자기 노력에 대해선 인정받고 싶은 거고, 이건 진짜 차은우 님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상형과 가까워지고 싶다면 처음부터 너무 팬을 자처하면서 다가가기보다는 편안하고 믿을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친구가 된다든지 아니면 그 이상의 어떤 설렘을 줄 수 있는 관계가 되려면 일방적으로 떠받드는 자세보다 그냥 같은 사람 대 사람으로서 담백하게 다가갈 필요가 있는 거죠. 근데 이게 가능하려면 적어도 상대와 비슷한 목표나 관심사를 공유한다든지 상대 쪽에서도 우리한테 흥미를 느낄 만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저도 제 이상형에 가까웠던 분들이랑 연락을 주고받거나 식사 정도는 할 수 있었던 게 이런 식으로 그분들을 대해서라고 생각하거든요. 예전에는 제가 동경하는 능력을 가졌거나 자기 분야에서 어느 정도 자리 잡고 이름도 알린 분들이 멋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은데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또래나 연하보다는 저보다 경험도 많고 나이도 많은 분들이 뭔가 어른스럽고 멋있게 보이더라고요. 그땐 저도 지금보다 더 사회적으로도 병아리였으니까 그분들을 대할 때 더 긴장되고 떨리잖아요. 근데 그래도 너무 소녀팬을 자처하기보다 그럴수록 더 씩씩하고 명랑하게 하려고 했습니다. 눈도 잘 마주치고 질문도 잘 하고 리액션도 잘 하는 식으로요. 근데 제가 그렇게 하니까 그분들도 저를 대하기가 더 편했겠죠. 그래서 일단 밥 먹고 대화할 수 있는 정도까지는 가까워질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친구부터 되자인데요. 예전이나 지금이나 드라마에 신분상승 스토리가 많잖아요. 주인공이 그렇게 잘생기고 재력 있고 대단한 남자와 이어질 때는 항상 똑같은 전제가 있죠. 그 사람 앞이라고 절대 주눅들거나 저자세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상황에서든 항상 밝고 명랑하고 당차죠. 되게 소탈하고 해맑은데 필요할 땐 눈 똑바로 마주보고 또박또박 자기 할 말도 잘 하고요. 이게 기본입니다. 그리고 이런 동등한 위치를 기반으로 어떤 계기를 통해서 갑자기 친구처럼 가까워지거나 아니면 상대방이 주인공을 내심 동경하게 되는 계기가 생기는 거죠. 응? 예를 들면 현실에서도 처음부터 이성적인 매력으로 다가가는 게 어렵다면 일단 친구가 되는 게 유일한 방법입니다. 상대가 자기 마음을 터놓고 얘기할 수 있는 편한 친구가 되는 거죠. 또 사실 누가 봐도 되게 멋있고 잘난 사람일수록 모두가 그렇게 생각해서 쉽게 다가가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그리고 다가오는 사람들 중에는 그냥 뻔하고 얄팍한 의도를 가진 사람들이 많을 때도 있고, 그래서 오히려 처음부터 되게 로맨틱한 제스처를 취하는 건 상대한테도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서의 어떤 존중, 관심, 호기심 같은 걸 가지고 친구처럼 다가가는 게 상대한테도 더 편하고 더 건강한 관계로 이어질 수 있죠. 근데 이런 얘기를 해도 또 결국은 외모나 외적인 조건이 중요한 거 아니냐고 하실 텐데 맞습니다. 그건 어쩔 수 없고요. 근데 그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죠. 무조건 제일 예쁘고 잘생길수록 거기에 비례해서 매력이나 애정도가 커지는 게 아니잖아요. 외모는 예선 정도의 의미가 있는 거고 결국은 정서적으로나 지적으로 얼마나 통하는지가 중요하니까요. 대신 외모가 최소한 상대가 경계하고 피하는 정도는 아니어야 합니다. 이전에도 다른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남녀 불문하고 사람의 외적인 분위기를 만드는 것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자세, 단정함, 피부와 머릿결, 그리고 맑은 눈 정도일 것 같습니다. 이 외모라는 첫 번째 관문을 넘었다면 결국 정서적으로, 문화적으로 얼마나 통하는지, 또 제일 중요한 건 서로가 서로의 특별함, 고유함을 얼마나 잘 알아볼 수 있는지, 그리고 그걸 얼마나 소중하게 여길 수 있는지겠죠. 그래서 이상형을 꼬시는 방법은 우선 애정 어린 관찰력으로 상대의 숨은 면모를 알아봐주고 그걸 소중히 여긴다. 그리고 그런 마음을 바탕으로 첫째는 팬보이 팬걸을 자처하면서 너무 저자세를 취하지 않는다. 둘째는 터놓고 이야기할 수 있는, 믿을 수 있는 친구부터 된다. 였습니다. 끝!